원하는 액수를 불러봐요.
너 진짜 돈이면 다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어요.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꼭 알아야겠어요.
세상을 다 가진 남자 임태산.
가자.
성공한 사업가인 그에게 오늘은 매우 중요한 날인데
어, 왔어요?
아직 애야.
바로 딸에게 애인 유나를 소개시켜주는 날입니다.
읽어봤어? 유나가? 중학교 때 미라요. 유나 언니가 너랑 친해지고 싶어서.
하지만 딸 미라는 죽은 엄마를 잊지 못하고 태산과 유나의 재혼을 반대하는데요.
아, 돌아왔어.
하지만 그로부터 일 년이 지나고
오빠 이거 뭐예요?
딸의 반대에도 태산은 사랑하는 유나와 약혼을 강행하죠.
몇 시예요?
그렇게 아빠의 재혼에 삐뚤어진 미라는 여느 때처럼 클럽에서 친구들과 술을 마시며 시간을 보내는데 우연히 유나의 성관계 영상을 보게 되죠.
대박이야! 뭐야?
아, 그만하라니까! 유나잖아, 미라는 새엄마!
화가 난 미라는 유나에게 당장 만나자 연락하는데
미라가 나 잠깐 보자는데?
미라가?
오빠는 나랑 미라랑 잘 지내면 너무 행복하지. 나 갔다 올게.
태산을 위해서라도 미라와 잘해보려는 유나는 클럽으로 향합니다. 하지만 그날 새벽 미라를 만나러 갔던 유나는 중태에 빠진 채 발견되고 병원에 옮겨졌지만 끝내 사망하고 맙니다.
미라야, 유나가 죽었다.
지금 내가 뭐 했다고 생각하는 거야?
사실대로 얘기하면 너 빼줄 수 있어.
그 걸레 같은 년이 좋다고 나한테 지금 이러는 거야.
술에 취해 어제 일도 기억 못하는 미라는 유나의 살인사건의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되죠.
보셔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미라 양이 만든 건데 좋지 않습니다.
평소 미라가 유나를 새엄마로 인정하지 않고 그녀를 죽이고 싶어 했다는 증거물도 나오게 되는데
검찰은 법정에서 증거로 쓰고 싶을 거야.
페이스북에 흘려. 무죄 입증이 안 되면 의미가 없어.
가족보다 돈이 중요했던 태산은 그 증거물을 인터넷에 올리라고 지시합니다.
예를 들어 약물이라든가 모든
이 년 전부터 내가 이 게임 회사에 지분이 팔십오 퍼센트가 있어. 이 정도 이슈면은 유저가 한 다섯 배는 늘어날 텐데.
불리한 증거들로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된 미나는 대형 로펌마저 형량 협상이 최선이라 말하지만
따임 팁을 스캔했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최희정 변호사라고 혹시 알아?
태산은 대형 로펌이 아닌 과거 미라의 과외 선생님이자 지금은 변호사인 희정을 선임하죠.
법무법인 장평의 김형무입니다.
선생님, 저 진짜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머릿속에서 다 뒤죽박죽 다 섞여서.
한편 유나가 중태에 빠진 상태로 발견된 현장. 이번 사건을 맡게 된 검사 성식은 제일 먼저 씨씨티비 영상을 확인해보지만 유일한 증거물인 씨씨티비 영상은 알 수 없는 화재로 인해 모두 전소되었고
주차돼 있던 블랙박스 전부 수거하고 협조 안 되면 바로 고무 띄우고
주변 씨씨티비 블랙박스
수사에 난항을 겪게 되죠. 한편
최 변호사님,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말을 계속하고 있는데 변호사님은 그 말을 믿습니까?
미라는 죄가 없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에 미라를 잘 알았던 희정은 그녀가 살인을 하지 않았을 거라 확신하고
검찰 측의 무리한 기소라고 판단됩니다.
대기업 회장의 딸이 얽힌 살인사건으로 여론의 관심이 집중된 상황 속 첫 번째 재판이 열리게 됩니다.
피고인은 피해자 박유나 씨와 무슨 관계입니까?
아무 사이도 아닙니다.
피고인은 피해자 박유나 씨를 싫어했죠?
네.
차로 쳐버리고 싶을 정도.
이의있습니다.
인정합니다. 검사 측 주의하세요.
구월 삼십일 밤 피해자 박유나 씨를 만났나요?
만나기로 했는데 그 이유가 <laughs> 기억이 안 납니다.
참 편하네요.
진짜.
그러니까 딱 그 시간만 기억이 안 난다 이거 아닙니까? 박유나 씨를 살해했죠.
이의 있습니다.
아무것도 기억을 하지 못한다는 그녀를 성식은 증거들을 보여주며 미라를 몰아세우는데 사건 당일 미라와 유나를 봤다는 목격자가 나타납니다.
만일 거짓말을 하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화장실에서 다툼을 목격했다는데 그게 사실입니까?
화장실 칸에서 모두 들었습니다. 확실히 유나였습니다.
씨발 더러워가지고.
아빠도 다 알아. 그러나 그거 아니? 네 고민 상담을 참 많이 해.
아, 예, 맘대로 짓거리세요, 씨발. 야, 근데 넌 이거 찍을 때 어땠냐? 좋지? 막 좋아 죽겠어.
그만하자, 미라야.
야, 뭘 그만하냐고.
그만해, 씨발년아! 죽여버려! 씨발년아! 죽여버린다고, 씨발년아.
피고인 임미라 씨 옷에서 떨어진 진주입니다.
그렇게 새로운 증거물과 증인까지 나타나며 재판은 점점 불리하게 흘러가자 태산은 성식을 직접 찾아가는데
그만 좀 놔주면 안 되겠습니까? 검찰총장 한번 하셔야지. 이 세상은 말이죠. 절대 혼자 못 삽니다.
따님 사건이 배당된 후에 일주일 동안 열여섯 건에서 전화 왔습니다.
나는 그 사람들한테 잊을 수 없는 선물을 줬습니다.
이번 밥맛 떨어지기 씨.
돈으로 모든 걸 해결했던 태산이지만 이번만큼은 뜻대로 되지 않았죠. 이대로는 미나의 유죄를 피할 수 없는 상황. 희정은 친구에게서 뜻밖의 소식을 듣게 되는데
내가 유나 주변에서 찾아볼 만한 사람을 발견했는데
김동명. 유나 사무실 골목에 씨씨티비를 불법으로 설치하다가 걸렸는데
씨씨티비 가게는 용산에 있네.
동명이 무언가 알고 있지 않을까 생각한 희정은 동명의 가게로 향합니다.
어, 뭐야?
어째서인지 태산의 직원 승길 역시 그곳에 와 있었죠. 시간이 흘러 찾아온 저녁.
아, 하루 종일 기다렸는데 안 온다.
아무리 기다려도 오지 않자 희정은 자리를 떠납니다. 그런데 승길이 갑자기 차로 들이받고 숨겨져 있던 씨씨티비 영상이 담긴 하드디스크를 훔칩니다. 하지만 때마침 도착한 경찰 때문에 중요한 증거물일지 모를 하드디스크를 미처 가져가지 못하고 승길이 두고 간 하드디스크는 희정의 손에 들어오게 됩니다. 한편 가게가 부서졌다는 소식을 들은 동명이 가게로 들어오는데
아씨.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거 차로 들이받는 새끼가 어딨어.
태산은 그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사고 현장 씨씨티비 갖고 있지. 원하는 액수를 불러봐요.
너 진짜 돈이면 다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럼 뭐가 중요하죠?
사랑.
돈 떨어지면 다 떠나는 거야. 가족도 친구도.
아, 진짜 회장님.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어요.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꼭 알아야겠어요.
그렇게 평소 유나를 스토킹하던 변태 동명은 돈이 아닌 유나의 체취가 담긴 물건들을 요구했고,
여기.
어, 아.
이제 됐죠? 이제 동영상 봅시다.
너 내가 씨씨티비 영상 주면 나 어떻게 하려 그러지? 어. 나 영상 없어. 응.
결국 빈정이 상한 동명은 검찰에게 연락합니다.
선배님, 뭐 김동명이한테 전화가 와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 씨씨티비 영상을 갖고 있다고.
한편 씨씨티비 드라이브를 확인하던 희정은 결정적인 단서를 얻게 되는데,
대단한데? 봐봐.
근데 복구한다고 했는데 이게 최선인 듯?
유나와 승길이 다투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죠. 그렇게 승길이 용의자로 지목되어 재판이 시작되는데,
양심에 따라 만일 거짓말을 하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평소에 스케줄 관리를 하셨었죠?
네.
희정은 결정적 단서로 그를 유력한 용의자로 몰아세우고,
유나 씨를 발견했을 때 어떤 상태였습니까?
분 정도 지났는데 안 올라와서 주차장으로 갔는데 거기 쓰러져 있었습니다.
증인은 명품 시계점에 찾아간 적이 있습니까? 최근에. 언론에 의하면 임태산 회장은 고 박유나에게 생일 선물로 피아제 시계를 선물한 바 있습니다. 강남구 청담동에 위치한 로열이라는 명품 시계 전문점에 피아제를 판매하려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지금 어디 있습니까, 피아제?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평소 피고인이 술에 취하면 운전을 대신하셨죠? 정승길 씨가 대신 운전한 건 아닙니까?
변호사님, 유나 잘 알아?
그날 운전을 하셨습니까?
유나 걔 잘 아냐고.
그날 운전을 하셨냐고!
여기 씨발 유나에 대해서 아는 사람 나밖에 없잖아.
그래서 박유나를 죽였냐고요!
몰라. 내가 안 죽였어.
인정합니다.
씨발 내가 죽였다.
증인!
미친년이야 그거.
이상입니다.
범인이 자신의 범행을 자백까지 한 상황, 성식은 이 상황을 납득할 수 없었는데요.
증인, 도대체 대가를 얼마나 받은 겁니까?
이의 있습니다. 근거가 없는 질문입니다.
그 근거를 함께 보죠. 재판장님. 재정 증인 신청합니다. 씨씨티비 설치 기사이며 유나의 팬카페 운영진이기도 한 김동률 씨입니다.
승길의 자백을 믿지 않았던 이유는 결정적인 증거를 가진 동명이 씨씨티비 영상을 검찰에 넘기기로 했기 때문이었죠.
사건 당일 씨씨티비 간직하고 있어. 절대로 증인대에 세우면 안 됩니다. 내가 납치라도 할 테니까 재판 부탁해요. 이거 약속이 틀리잖아. 내가 어떻게 해야 돼? 돈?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는데 참.
이거 봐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왜 돈 앞에서 오기를 부려? 마지막 기회야. 유에스비 내놔.
모두 다 속고 있다고!
그거 줘요.
이게 뭐죠?
빨리 달라고!
결국 결정적인 증거인 유에스비는 태산의 손에 들어가게 되고 태산의 행동에 의구심이 든 희정은 성식에게 다가가 그 사실을 전하는데,
선배 나랑 얘기 좀 해. 김동명이 영상 가지고 오기로 했지. 나 그게 어디 있는지 알아. 임태산한테 있어.
지금 이 법정에 나와 있는 임태산을 재정 증인으로 신청합니다.
결국 태산이 법정에 서게 됩니다.
지금 나보고 이 영장을 신청을 하라고?
증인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이 발부되었습니다.
그렇게 드디어 사건 당일의 씨씨티비 영상이 공개되는데 영상에 담겨있던 사건의 전말은 매우 충격적이었죠. 영상 속엔 유나를 차로 치고 그녀를 살해하는 태산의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증인, 뭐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내가 붙잡혀 들어가면 내 딸년이 날 뭘 어떻게 해서 보호할 건데, 태산그룹의 이천칠십팔 명의 직원들은 또 그 가족들은 마땅히 뒤질년이 뒤진 거야. 인간들의 목숨값이 다 똑같은 줄 알아? 당신들이 이 사건의 본질을 알아? 갑시다.
이상 재판을 마치겠습니다.
한편
장평에서 왔습니다.
수감된 태산은 희정에게 변호를 맡아줄 것을 부탁하는데,
현실적으로 생각합시다. 내 변호사가 돼주세요.
정말 숨 쉬는 것 빼곤 다 거짓말이시네요. 저를 임미라의 변호인으로 고용한 이유가 뭡니까?
거기다 사인하면 얘기해드릴게요.
결국 희정이 그의 변호를 맡게 되고,
변호인은 수임 과정에서 획득한 의뢰인의 비밀을 엄수할 의무가 있다.
무죄로 풀려난 미라는 씨씨티비 속 여자가 자신이 아니란 걸 알았죠.
저 아빠 만나게 해주세요. 그 영상 속에 나온 여자, 내가 아니란 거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도와주세요.
너 감당 못해.
그렇게 미라는 승길에게 건네받은 휴대폰을 통해 아버지의 흔적을 쫓기 시작합니다.
저 좀 도와주세요, 선생님.
통화 목록도 없고 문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사진은 도대체 뭘까? 삼일삼 브라나로드 방콕. 재판 중에 회장님이 태국으로 출장을 가신 적이 있어.
그리고 휴대폰 속에 남겨져 있던 사진 속 장소로 도착한 미라와 희정은 충격적인 사실을 마주하게 되는데, 모든 걸 알게 된 미라는 곧장 아버지를 찾아가죠.
선생님 나가요. 내가 뭐라고 해야 돼?
넌 그냥 잘 살면 돼.
그만해.
그러고 보니까 내가 너한테 돈은 줄 수 있는데 이제 돈이 하나도 중요하지가 않구나.
그만하라고 아빠.
너 아빠라고 그랬다 지금.
나 태국 갔다 왔어. 아빠 아니잖아.
그렇게 술 먹으니까 이놈이 이제 술을 하네. 이제부터 술 먹지 마. 알았어? 예, 면회 끝났습니다.
아니야. 가지 마. 가지 마.
너 또 올 거지? 아빠 보고 싶으니까 자주 와.
사실 태사는 동명이 확보하고 있던 씨씨티비를 통해 유나를 숨지게 한 범인이 미라임을 알게 되었었죠.
김동명 씨, 나 좀 도와줘요. 나 꼭 도와줘야 돼요. 이게 나 때문이야. 내가 벌을 받겠습니다.
그날 이후 태사는 사건 현장을 재현하고 미라와 유나를 닮은 사람을 섭외하여 조작된 씨씨티비 영상을 만들었던 것이었습니다.
동검사는 누구보다도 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요. 이렇게 쉽게 증거를 넘기게 되면 분명히 나를 의심할 거예요. 동명 씨가 동검사한테 직접 전화를 거는 거예요. 이 사건의 결정적 증거를 제보하고 싶다고.
네, 안녕하세요. 유나 사건에 제가 중요한 정보를 갖고 있습니다. 동성식 검사님과 통화하고 싶습니다.
오케이.
사건 현장 조작 촬영 당일
엄마가 한 치수 작은 것이 있는데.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따 촬영 끝나고 여기 있는 구두 전부 다 포장해서 선물로 준다고 전해주세요.
算一下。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딸 미라를 닮은 대역과 죽은 유나를 닮은 대역을 보던 태사는 지켜주지 못한 미안함에 눈물을 흘리고
다 괜찮아.
정말, 정말 미안.
촬영이 끝나고 떠나는 대역을 바라보며 태사는 죽은 유나를 잊지 못합니다. 그렇게 태사는 승길과 함께 태국에서 마지막 밤을 보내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영화는 이천십삼 년에 개봉한 중국 영화 침묵의 목격자를 리메이크한 작품으로 약혼녀가 살해당하고 그 용의자로 지목된 자신의 딸을 무죄로 만들기 위해 사건을 조작하는 한 남자의 이야기를 담은 이천십칠 년작 침묵입니다. 침묵은 높은 평점으로 짜임새 있었던 반전과 스토리, 그리고 특히 최민식 배우의 연기가 인상 깊었는데요. 반전이 있는 스릴러 법정 영화를 좋아하신다면 이 영화 풀 버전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미스터리씨네였습니다. 감사합니다.